이십일 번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요단강 가운데서 가져온 것은 무엇입니까? 정답은 돌 열두 개. 이십이 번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은 누가 가지고 왔습니까? 정답은 각 지파에서 뽑은 열두 명이. 이십삼 번 여호수아가 요단강에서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자손들에게 대한 표징이 되게 하였는데 무슨 뜻이었습니까? 정답은 요단강이 끊어진 것을 기념하기 위해. 이십사 번 요단강을 가장 마지막에 건넌 사람들은 누구입니까? 정답은 법궤를 맨 제사장. 이십오 번 요단 동쪽에 정착한 르우벤, 갓, 므낫세 절반 지파의 군대는 몇 명이 요단강을 건넜습니까? 정답은 사만 명. 이십육 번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시기는 언제입니까? 정답은 첫째 달 십 일. 이십칠 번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열두 개는 어디에 세워서 기념으로 하였습니까? 정답은 길갈.